자, 이제 차수 낮추기 문제가 나왔는데 나한테 이 주어진 조건식은 2차식이고 내가 풀어야 될 식은 이제 3차식이에요. 그럼 이제 2차식에다 양변에 이제 x를 적당하게 곱해서 6x 세제곱을 만들면 되겠죠. 자, 우선은 이제 최고차 2x의 제곱이 되어 있고 얘를 이항해서 마이너스 x 플러스 1이라고 할게요. 그럼 6x 세제곱 나오려면 이제 3x를 곱해줘야 되죠. 이제 3x 곱해주면 6x의 세제곱, 3x 곱해줄 거니까 마이너스 3x의 제곱, 3x 곱해주면 이제 3x가 돼준 거예요. 그럼 이제 6x의 세제곱을 이렇게 찾아준 거죠. 그렇죠? 그럼 요식 이제 대입을 해주게 되면, 자, 주어진 식은 요 부분만 바꾼 거예요. 여기, 여기, 여기 얘로, 뒤에 부분은 그대로예요. 마이너스 x의 제곱 마이너스 5x 더하기 3 이렇게. 자, 이거 계산해주면 이제 마이너스 4x의 제곱, 여기 마이너스 2x 해주고 여기 이제 더하기 3 이렇게 써주겠네요. 근데 이제 요 마이너스 4x 제곱은 여기에 마이너스 2를 곱해주면 되잖아요. 근데 여기다 마이너스 2 곱해주게 되면 얼마게? 마이너스 2 곱해주면 여기는 2x, 마이너스 2 곱해주면 마이너스 2, 여기 마이너스 2x 플러스 3 계산해주면 어우, 간단하네요. 그쵸? 이쁘게 주어졌네. 답은 4번 1입니다.